20대 초반의 여성분인데요. 원하시는 바가 사나운 이미지를 갖고 있다, 이런 것들을 개선을 하고 싶다가 처음 상담 내용이었습니다. 어떤 부분에서 이런 이미지를 갖고 오는 것인가? 눈매가 아무래도 좀 날카롭고 또한 이제 좀 사나워 보이는 것도 그렇지만 촌스러워 보이는 이미지를 가질 수 있는 것들이 광대라든지 눈썹뼈가 좀 도드라져 보이기 때문에 더 세 보이는 느낌, 이런 이미지를 가져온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봤습니다. 환자분이 실제로는 얼굴이 좀 굉장히 작으신데 이런 튀어나온 부분을 깎는 게 아니라 들어간 부분들을 좀 메꿔서 부드러운 곡선을 만들어 보는 게 좋겠다. 이게 또 상담 내용이었고요. 코 부분이 얼굴에 비해서 좀 작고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얼굴이 좀 넓어 보이는 이미지가 아닌가. 코도 조금 길고 좀 높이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자는 게 상담 내용의 중심이었습니다. 지금까지는 계획 내용이었고요. 그럼 다음은 수술 후에 어떤 변화 과정을 겪었는지 사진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수술 후 1일째 사진이 되겠는데요. 정면에서 보시면은 지방이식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이마의 지방이식, 앞볼, 팔자의 지방이식을 위해서 테이프가 이제 붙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. 눈 위쪽이라든지 뒤쪽에 좀 붓기와 함께 실밥들이 보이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모양 유지를 위해서 부목을 붙여놓기 때문에 옆쪽에서는 살짝 이제 올라온 모습까지도 보이지만 부목이 붙어 있어서 제약이 있다, 이런 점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위에 붙어 있는 부목은 뜨거운 물에 담궈서 열을 가하면 말랑말랑한 재질이 되겠고요. 환자분 코에 맞는 모양을 잡아주면서 딱 손을 대고 눌러서 모양을 잡고 있으면 이게 식으면서 그대로 굳습니다. 어느 정도 기간은 유지를 꼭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외부 충격에서 막아주는 역할 하는 게 이 부목의 역할이 되겠습니다. 수술 후 5일째 사진이 되겠는데요. 난 대칭이 아닌 것 같은데 걱정이 돼요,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사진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. 붓기는 사람마다도 차이가 있지만 부위에 따라서는 붓기가 다를 수도 있겠고요. 중간 과정에는 이처럼 이제 차이가 발생을 할 수도 있는데요. 이 정도의 이제 붓기나 멍 때문에 있는 차이는 결국은 결과가 나올 시기에는 다 똑같이 돌아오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조금 이제 마음의 여유를 갖고 지내보시면 다 똑같이 돌아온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수술 후 10일째 사진이 되겠는데요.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좀 특수하게 이 왼쪽 부위에 좀 멍과 붓기가 좀 심했었는데요. 뒤트임을 할 경우에는 결막 부종이 온 경우가 대부분인데 안구를 움직일 때 조금 불편감을 느낀다, 이렇게까지 호소하셨던 분이고요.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, 이걸 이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좀 보여드린 부분이고요. 빠르면 한 2, 3주, 오래 걸려도 한 달째쯤 보시면 깨끗하게 없어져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닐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수술 후 한 달째 사진을 수술 전과 비교를 좀 해드릴 텐데요. 실제로 이제 한 달째 보면 왼쪽이 이제 심했던 부위인데 결막 부종 같은 거는 이제 눈에 보이지도 않고 환자분도 불편한 것도 싹 사라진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본인이 조금 갖기 싫었던 이미지, 좀 촌스러워 보인다는 느낌이 있다, 좀 세 보인다, 이런 느낌들을 좀 개선을 하고 싶었던 게, 눈에 있어서는 뭐 당연히 뒤밑트임을 했기 때문에 눈꼴이 좀 내려왔고요.
이 위아래의 폭이 넓어짐으로 인해서 좀 동글동글한 덜 날카로워 보이는 눈매를 갖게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전체적인 얼굴 굴곡에서 보면 밋밋해 보이고 오목해 보이는 이런 이미지가 볼록해 보이고 탱탱해 보이는 이런 이미지가 생긴 걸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죠. 수술 후에는 콧대에 이제 음영이죠. 하이라이트가 생겼기 때문에 선명하고 세련돼 보이는 이미지를 가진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본인이 갖고자 했던 이미지를 갖게 되었을 때 이제 만족도가 좀 높지 않았나, 이런 걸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. 지금까지 환자분이 어떤 걸 원하셨고 어떻게 변했는지 사진으로 보여드렸는데요. 두 달째 영상으로 좀 보여드릴 건데요. 두 달째이기 때문에 뭐 붓기라든지 이런 거는 거의 다 빠져서 거의 이제 99% 완성된 결과를 보시는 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수술하셨던 환자분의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중간중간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더 자세하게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